네, 유평 시간입니다. 유명한 사람의 글이나 평론을 소개하는데요. 오늘 유명한 사람은 세 분입니다. <laughs> 우선 첫 번째는 동아일보의 정연욱 논설위원인데요. 짧은 칼럼 두 개, 만평 하나 소개하는데요. 이준석에 관련된 겁니다. 첫 번째 칼럼, 정연욱 칼럼은 계륵 이준석이 제목인데요. 일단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가 최근 등장한 두 장면이 인상적이었다. 이 대표 징계 여부를 논의한 윤리위원회 심사도 있었지만 이 대표와 최고위원 배현진이 티격태격한 장면에 눈길이 더 갔다. 두 사람 모두 삼십 대 젊은 정치인이어서 그들만의 소통 방식이라고 하기엔 너무나 한심해서다. 비공개 회의 내용이 새나가니 비공개 회의를 없애겠다. 당신이 유출했잖아. 속내는 알 수 없어도 집권 여당 수뇌부가 그렇게 얼굴을 붉히고 손을 내칠 만한 사유라고 보기에 어이가 없을 정도였다. 더구나 전 국민이 지켜보는 공개된 자리 아니었나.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겨우 한 달이 지났다. 국민의힘은 야당이 아니라 집권 여당이 됐다. 정부를 견제하는 야당과 달리 여당은 정책 성과로 심판받는다. 그래서 정부 여당의 실패는 야당의 정치적 자산이다. 문재인 정부 더불어민주당의 오 년 만에 정권을 뺏긴 이유를 새삼 거론할 필요가 없는 이유다. 정당에서 갈등은 다반사다. 하지만 책임 있는 지도자라면 시기도 봐야 한다. 새 정부 출범 후 첫 백 일의 정치적 의미가 각별해서다. 최고조에 이른 국민의 기대를 기반 삼아 정권의 역점 정책을 강력하게 추진할 수 있어서다. 미국에선 대공황 위기 속에서 천구백삼십삼 년 취임한 프랭클린 루스벨트 대통령의 첫 백 일이 성공적이었다. 루스벨트는 빠르고 과감한 조치로 뉴딜 정책의 기초를 닦을 수 있었다. 당시 대통령과 국민이 직접 소통하는 모범으로 평가받는 라디오 연설 노변 담화도 백 일 계획의 하나였다. 집권당은 첫 백 일의 성공적 연착륙의 승부를 걸어야 한다. 지난 정권과 달리 팬덤이 없는 윤석열 정부에선 절박해야 할 텐데도 그런 긴장감은 보이지 않는다. 가장 집중해야 할 정책 이슈나 의제는 물론 구체적인 실행 전략도 부각되지 않고 있다. 가장 중요한 첫 백 일을 그냥 흘려보내는 분위기다. 이 주 미뤄진 이 대표의 윤리위 심사 배경을 둘러싸고 국민의힘은 사 분 오열 상태다. 별의별 억측과 음모론까지 나돌고 있다. 이 대표 측은 임기가 남은 당대표 징계는 친위 쿠데타라며 여론전에 나섰다. 반이 측은 대표라고 무조건 뭉갤 일인가라고 강경 대응을 주문하고 있다. 하지만 이 대표와의 결별이 이대남, 이십 대 남자를 내쫓는 역풍으로 번질 가능성도 우려한다.
이 대표를 단칼에 정리하기 어려운 계륵으로 보는 배경이다. 이 대표도 그런 처지를 알고 있을 것이다. 일 년 전 이준석 효과는 고루한 당 이미지를 쇄신하는 충격파였다. 하지만 그동안 이 대표의 행보가 나만 옳다는 독단적 리더십으로 굳어진 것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한다. 시작이 좋다고 해서 진화하고 발전하지 못하면 젊은 꼰대 소리를 듣지 말란 법은 없다. 이 대표의 정치 감각과 언변은 강점이지만 여당 대표라면 이를 뛰어넘는 정치력이 더 중요하다. 국정 전반에 걸친 이 관계를 조정하는 포용력 리더십이다. 경제 복합 위기의 끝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 언제까지 글로벌 공급망 붕괴, 전 정권 탓만 하고 있을 것인가? 아직도 전열을 정비하지 못해 허둥대는 야당 복이 언제까지 계속될 것 같은가? 남미에서 우파의 보루였던 콜롬비아에서도 좌파가 집권했다. 한때 반정부 게릴라 출신의 대통령이 당선됐다. 경제 실정에 등 돌린 민심을 챙기지 못한 탓이다. 더 이상 색깔만 보고 무조건 찍는 시대는 지났다. 이 대표가 여당 대표의 무게를 모르진 않을 것이다. 네, 이렇게 정연욱 동아일보 논설위원회 글인데요. 이준석이 알고 있다는 거죠. 자기가 계륵이라는 것을. 이공삼공 젊은 남자들의 표심을 무기로 징계위를 협박하고 윤석열 대통령을 협박하는 형국인데요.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은 이준석의 집권 여당의 대표가 징계가 될지 안 될지를 소용돌이에 휘말리기 때문에 집권 백 일에 할 일을 제대로 못하는데 이준석 리스크가 작동했다는 거죠. 이준석 리스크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준석 리스크입니다. 국힘당이 살아나고 윤석열 대통령이 살아나고 위대한 업적을 남기려면요, 이준석을 제거해야 돼요. 이 계륵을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이준석은 자신이 계륵이라고 설쳐대고 있어요. 나를 쳐? 이공삼공 표심이 있는데 이러고 나오고 있습니다. 쳐야 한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문화일보의 사설인데요. 관련된 건데 그대로 읽어드립니다. 제목이요. 집권당 책임 망각한 국민의힘 지도부의 유치한 행태들입니다. 대선을 구 개월 앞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에 실시된 전당대회에서 국민의힘은 삼십 대 영선 이준석 대표를 선출하고 초선의 사십 대 삼십 대 여성인 조수진, 배현진 최고위원을 배출하는 등 세대교체와 새정치 바람을 불러일으켰다. 그 뒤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파격적 쇄신 분위기가 지난 삼 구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가 영 점 칠삼 퍼센트의 근소한 표차로 힘겹게 승리하는 데 견인차 역할을 했음을 부인할 수 없다. 그런데 최근 국민의힘 지도부 행태를 보면 신선함은 고사하고 때로는 구정치보다 더 노회한 교활함을 보이고 때로는 한없이 유치한 행태를 보인다.
윤석열 정부의 경제 안보 위기 극복을 뒷받침해 국민 성원에 보답하기는커녕 윤리적 논란과 당권 싸움에서 헤어나지 못한다. 이준석 대표가 이공일삼 년 성상납을 받았고 지난 일월 측근인 김철근 정무실장을 통해 증거인멸을 시도했다는 의혹에 휩싸이면서 더 악화됐다. 이 대표는 얼마 전에도 정진석 국회 부의장과 싸가지 언쟁을 벌였다. 지난 이십삼 일에는 최고위원회 직전에 이 대표가 배 최고위원의 악수를 뿌리치고 배 최고위원이 이 대표 어깨를 치는 동영상이 하루 종일 화제가 되는 등 연일 볼썽사나운 모습을 연출한다. 정치인이 자기 정치를 할 수 있고 당권 경쟁도 대비할 수 있다. 그러나 무엇이 더 중요한지 알아야 한다. 지금은 윤 정부와 한몸이 돼 국가 정상화와 총체적 위기 극복 앞에서 앞장서야 할 때다. 당내 정치는 보이지 않게 해야 된다. 무엇보다 이 대표 책임이 크다. 자중하기 바란다. 이 대표 공격 배후에 윤석열 대통령이 있다는 주장도 공공연한 만큼 윤 대통령도 책임을 느끼고 이 대표와 소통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문화일보 사설인데요. 문화일보 사설은 조금 제가 이제 구십오 퍼센트 동의하면서도요. 윤석열 대통령이 이준석과 소통할 필요가 있다고 그 이제 말미에 썼는데, 요건 이제 계륵이기 때문에 아까 정연욱 칼럼에서는 계륵이라고 진단했잖아요. 요 문화일보 사설에서는 계륵이기 때문에 버리자니 아깝고 취하자니 별거 없고 그렇기 때문에 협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소통을 해서 다독거려서 땡깡 부리지 않도록 이렇게 하라는 건데, 저는 요 구십오 퍼센트는 동의하지만 문화일보 사설에 오 퍼센트 동의 못하는 것이, 계륵은 쳐내야 됩니다. 아다리가 맞을 수 있어요. 후아다리가 맞을 수 있습니다. 안 됩니다. 계륵은 쳐내야 돼요. 왜냐면요, 이걸 성상납 의혹이 있고 증거인멸의 의혹이 있는데 그냥 끌고 간다고요? 안 됩니다. 그동안 이준석의 한 짓이 리스크만 컸잖아요. 물론 긍정적인 효과도 있다고 인정합시다. 그러나 리스크가 더 컸기 때문에 지금이 이준석 칠 찬스예요. 찬스를 놓치면 국민의힘은 어려워집니다. 그런 만큼 문화일보도 약간 오 퍼센트 제가 좀 보태드리고요. 또 하나는 제가 소개할 게 이제 만평인데요. 자유일보의 만평입니다. 보시죠. 차명진 만평인데요. 재기발랄하죠. 간장 한 사발이 제목인데요. 간장 한 사발, 여러분 아시다시피 간보는 안철수와 장제원의 줄임말로 안철수와 장제원이 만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걸 갖다가 이준석이가 이제 비꼬고 양쪽을 다 깠어요. 안철수와 윤핵관인 장제원을 깠는데 자기 정치를 한 건데, 요 만평에서는 보시죠. 윤석열 대통령이 임금 옷을 입고 간장이 먹고 싶다 했냐. 그리고 앞에 간장 종지가 있고 사약 종지가 있습니다. 사발을 이제 그 국자로, 여참은 간장 뜰 수도 있고 여참은 사약 뜰 수도 있습니다. 그 이준석인 사발을 받고 이제 어떤 걸 뜨느냐를 벌벌벌벌 떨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혹시 question mark를 달았어요.
이거 혹시 간장이 아니라 사약 아닌가? 이준석의 표정이죠. 차명진의 만평이 아주 재기발랄합니다. 아, 재질 있죠. 그런데 간장도 한 사발 마시면요, 짜고 씁니다. 그것도 고통스러울 거예요. 그러나 죽지는 않겠죠. 여러 가지 구토를 하거나 아니면 너무 짠 거를 한 사발 마셨기 때문에 위라든가 식도라든가 이런 데 무리를 가할 수 있죠. 그래서 건강이 악화될 수도 있죠. 그러나 사약은 죽죠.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이 뒷짐을 지고 뒤돌아서서 고민을 하는 거죠. 간장을 먹일 것인가 사약을 먹일 것인가 고민하는 겁니다. 간장은 이제 간철수, 안철수와 장제원, 다시 말해서 안철수와 윤핵관이 힘을 합쳐서 안철수를 당, 차기 당대표로 밀고, 그러려면 이준석을 빨리 징계위에서 윤리위에서 잘라버리고 간장, 다시 말해서 안철수와 장제원 등 합쳐서 새로운 당을 만드느냐, 이걸 고민하는 거죠. 그 간장을 먹일까 아니면 사약을 먹여서 아예 이참에 아주 보낼까 고민을 하는데, 이준석은 바들바들 떨면서도 지금 오히려 협박하고 있죠. 간장 한 사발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윤석열 팀 공격하고 안철수 공격하는데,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 윤리위에서 잘리기 직전에 오히려 자기가 공격하는 게 방어라고 생각하는 게 이 계륵 이준석인데, 자, 여기서 화끈하게 간장에게 사약을 타야 돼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안철수와 장제원 등 윤핵관에게 이준석 보내자. 이준석 잘라버리고 여기서 윤석열 정부에 화끈하게 밀어붙일 수 있게 당을 쇄신하자. 그러려면 이준석 당대표는 안 된다. 하루빨리 내년 유월까지 가다간 큰일 나겠다. 하루빨리 제거하자. 이런 작전을 써야 됩니다. 그냥 간장이 먹고 싶다 했냐? 네가. 이준석이 그랬거든요. 그럼 간장을 주는데 간장 한 사발에다가 폭탄주처럼 사약을 섞어서 그냥 보내버려야 돼요. 누구의 이름으로? 간장의 이름으로 사약을 타서 보내는 거야. 간장의 이름은 뭐예요? 안철수와 장제원의 이름으로 사약을 타서 보낸다는 건 안철수와 장제원으로 하여금 작업을 해서 이준석 제거 작업, 윤리위 제거 작업을 안철수도 나서고 장제원도 나서라. 간장 나서라. 그 안에 사약을 타라. 그리고 보내라. 이런 숨은 뜻이 차명진 만평에 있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이 만평이 좋은 건 뭐냐면 각자 해석이 다를 거예요. 차명진은 또 그런 의도가 아니라 이런 만평을 그렸을 수 있습니다만 저는 또 그렇게 해석하는 게 이 만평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그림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독자의 상상력은 작가의 상상력하고 다를 수 있는 요 매력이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읽었습니다. 맥주에다 소주 타서 폭탄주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폭탄 간장 만들어서 이준석 보내야 윤석열 대통령이 살고 국힘당이 살고 나라가 삽니다. 화끈한 결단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으아!